네, 안녕하세요. 이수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카메라를 직접 켰습니다. 자, 뭐가 궁금하냐면 호텔을 한 번씩은 다 가보셨잖아요. 근데 호텔을 가면 침대 위에 요런 거, 바로 요런 게 깔려 있습니다. 요게 도대체 뭔지, 이거 호텔의 홍보를 위해서 깔아놓는 건지 아니면은 멋으로 깔아놓는 건지 제가 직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한이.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이수한이라고 하고요.
네.
유튜브 채널 이수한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궁금한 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해소해주는 이런 컨텐츠를 찍으려고 전화를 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간단한 인터뷰 좀 요청을 해도 될까 해서.
아, 네네.
아, 네, 일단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실례가 안 된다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텔 마케팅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그 호텔에 이렇게 들어가면 침구가 이렇게 있잖아요. 침구에 가로로 깔려져 있는 천떼기 조그만 거가 하나가 있어요.
아, 네.
네, 이게 도대체 뭔지가 너무너무 궁금해서 이게 인테리어 때문에 해놓은 건지 호텔 홍보 차원에서 해준 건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배드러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이름이 배드러너예요?
아, 네네.
아, 배드러너.
<laughs>
뭐 때문에 깔아놓은 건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아, 네. 사실 한국 고객님분들께서 자주 물어봐 주시기는 했는데, 한국에서는 집안에서 신발을 신지는 않잖아요.
네네.
근데 아무래도 외국 고객님분들께서는 실내에서 신발을 신는 문화가 있다 보니까 침대에 뭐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위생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 이불에 좀 손상을 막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으세요.
아,
그리고 또 침대에서 음식이나 간식 같은 걸 드실 때에도 배드러너를 활용하시면 좀 더 깨끗하게 침구를 이용할 수 있으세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아, 네네, 괜찮습니다. 너무 이것만 궁금해서요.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전화 드릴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수한이.
자, 들으셨죠? 자, 호텔 관계자랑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해서 딱 들어본 결과 배드러너, 그거 천떼기 이름, 자, 요거 이름이 배드러너래요. 배드러너. 일단은 그 침대의 위생상 그 호텔에 들어올 때 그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그런 나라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생각해보면 대한민국 자체 문화가 침대를 쓰는 문화는 아니야. 침대도 어쨌든 외국 문화기 때문에 뭐 외국 사람들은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침대 위에 올라오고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깔아 놓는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그 꿀팁도 하나 알려드렸죠? 그 관계자분이 얘기를 한 게 뭐 간식이나 음식을 먹을 때 베드러너를 깔아놓고 먹으면 침구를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방지해주는, 야, 이런 겁니다. 네, 다음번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이수한입니다.
이수한이.